사람들이 보면 들으면 오해해, 임마.
무슨 소리야. 우리 같은 방에서 같은 침대에서 같은 이불을 쓰고서 같이 잤잖아?
침대에서 잔 적 없잖아?
어쨌든, 아, 침대 아니네.
침대에서 잔 적 없다니까?
땅바닥에서 같이 이불을 덮어쓰고 같은 이불에서 그리고 같이 뒹굴면서 우리 자잖아?
<laughs>
근데 지금 날 버리는 거야?
내가 언제 같이 야, 뭐, 너 말을 진짜 참 이상하게 하는구나.
무슨 소리야.
자, 갑시다.
오프닝 해주시죠.
안녕, 준아.
안녕, 나무막대기.
<laughs> 안녕, 나무막대기.
이거 본 것 같은데 저번에 어느 분이 그림쟁이 분이 맨날 이거 이렇게 발레리노처럼 해놓고 그림 그린다고.
아, 진짜?
어, 막 그림 그릴 때 하는 거 있잖아.
이 게임은 이게 무슨 게임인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.
제가 해도 되나요?
네가 해야죠. 네가 갖고 온 게임이니까.
아,
난 할 줄 모르는걸?
이 게임은 뗏목 위에 있잖아요. 여기 위에 땡목 있지, 땡목. 벌써 템 모으지마 쓰레기야.
네. <laughs> 어?
벌써 템 모으지마 쓰레기야.
아니, 템이 막 사라지잖아, 안 보면.
아, 그러네. 일단 먹자.
일단 먹으면서 설명을 계속 하시죠.
일단 저 이렇게 템을 뭐 왜 안 먹어져? 저기 막 원피스 보면은 루피가 저런 거에서 나오잖아?
뭐. 아, 템이나 주우세요.
저런 상자는 내 거야. 건들지 마.
안 돼!
내 거야. <laughs> 내 거야.
<laughs> 아, 스틸 실패.
이런 데서 템이 개 많이 나옴. 저런 거 사실 제가 부산항 가서 제가 버려놓은 거임. 개 잘했죠.
부산 간 다음에 버린 거라고?
네, 사실 이건 모든 그림은 큰 그림이었음.
내가 부산에다 쓰레기 좀 그만 버리라고 했지!
어!
아.
그리고 일단 우리 <clears throat> 이쪽.
야, 땅 어디다가 넓힐까?
일단 이쪽으로.
그 다음.
그냥 일단 정사각형으로 넓혀요. 정사각형. 아, 가운데 빼놓고. 가운데.
이미 다 넓혔는데 지금 혼날래?
아니, 그러면 나중에 이쪽 빼면 되지. 뭔가 가운데 빼는 게 간지나 보이잖아?
가운데를 빼라고?
<laughs>
너 같은 사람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?
몰라요.
답이 없.
이거 8번. 이게 식수대거든요? 컵이 필요해요, 컵. 엄마, 엄마 물 언제 돼?
엄마 없어.
엄마가 나무 인형이면 난 피노키오인가? 엄마, 엄마, 내 코가 길어질 것 같아.
<laughs> 여기 너, 뭔 소리야.
엄마, 뭐야, 난 왜 물 먹은 게 안 보이냐? 아, 설마 자기 것밖에 못 사용하는 건가? 아닌데.
아니, 내가 하나 먹었어.
컵 어떻게 넣음? 어디서 보여?
이거, 이키 떠.
왜 나 안 떠?
야야야! 애 왔다, 애 왔다, 애.
아, 이렇게 놓고 여기다 쿡 누르면?
어? 왜 안 죽냐고, 애. 애 죽은 건가?
어? 어디?
애가 이거 물어뜯길래 내가 찔렀거든, 몇 대? 근데 애가 사라졌어.
어? 실화임? 상어 잡았니?
야, 근데 템 아무것도 안 주는데 이거 쓰레기인데?
<laughs> 아, 원래 상어 별 쓸데없는데? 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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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물, 엄마.
저기 저 통,
실화임? 엄마, 저 목말라요.
왜 안 먹는데, 자꾸.
됐다. 오! 이러면 되네. 이렇게 해서 저희 끝까지 채워놓으면 되거든요. 근데 이거 물 돼? 왜 난 불탄 표시 안 보이지?
내가 자꾸 마시고 있거든.
이거 많이 만들어놔야겠다.
맞아, 많이. 하나 더 만들어놔.
저 철이 없음.
아, 왜 없는데, 저리.
거지라서요. 저기 통 있다. 저기 까만 루피가 나오겠지? 뭐야, 근데 저거 위에서 내려온 건데 왜 아무도 못 봤음?
그러게 말이야.
몸으로 직접 빼겠습니다. 나 물 필요해.
<laughs> 가서 이제 상어한테 죽고, 아, 내겼죠! 막 그러면서 이제.
실화임?
너라면 충분히 실현 가능한 얘기야.
됐다. 목이 조금 괜찮아졌어. 내꺼! 사실 갈고리보다 몸이 좀 더 빠른 것 같아. 내꺼. 내 거야.
근데, 아,
<laughs> 응, 내꺼!
너 물 내가 다 마시고 있어, 지금. <laughs>
님.
뭐?
자세히 보면은 물 옆에 밥칸도 있거든요? 밥도 먹어야 되거든요?
아, 진짜? 아, 이거 하나 더 놓으라니까? 나 물병 하나 더 있어.
철이 없어.
아, 왜, 컵 내가 있다니까?
잠깐만 만들어 볼게. 이거 만들고 이걸 놓고. 아, 철이 없네. 철 줘.
왜, 저 어떻게 주는데, 이걸.
마크처럼 똑같지 않을까?
야, 불 꺼지면은 꺼내 먹으면 돼.
응, 계속 먹고 있는데?
먹고 채우고. 요거 지금 먹을 수 있는 거잖아.
뿅. 뿅. 아야, 불까지 지펴주네. 좋네.
아, 왜 못 만들고 있냐고, 근데.
<clears throat> 철이 없거든요.
내가 만들었잖아. 혼날래?
내가 한 개 만들었는데 두 개 정도 좀 더 만들 수 있지.
야, 여기 컵 하나 이거 어디 갔냐?
컵?
너 이거 먹고 나서 안 채워놨지?
아니? 튀어나왔는데?
요거 맨 끝에 거.
얘가? 아니?
안 채워져 있는데?
응. 나 계속 해놓고 있는데?
뭐야, 내가 컵을 3개를 만들었는데 하나 어디 갔어?
쿠.
혼날래?
나 아닌데?
야, 이거 진짜 어디 갔냐?
괜찮아. 만들면 돼. 물질주의잖아? 뭐야? 아니, 이쪽에 있던 나무까지가 왜 저쪽으로 사라져?
너무 어둡다.
아, 이거 막 페프 같은 것도 있을 텐데.
아이템 네트를 만들어서 놓으면은 내가 알아서 해주지 않을까?
어, 그러네. 어떻게 만들어?
내가 만들었어.
어디? 너 어디다 설치해?
난 너랑 다르게 범생이니까.
안 걸려. 실화야?
<laughs> 아니, 아이템이 안 왔으니까 안 걸리지. 씨.
바로 옆에 있는 거지. 그럼 이거 볼게.
여기로 오는 것만 걸리는 거잖아. 그럼 여기를 쭉 아이템 네트를 걸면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 근데 우리가 그렇게 템이 있을까?
있는데?
와, 내 템 필요할 때 안 주더니 지금.
자급자족하세요.
그래서 물 제가 다 마시고 있어요. 잘했죠?
빨리 쿠킹 해놓으라고 다시. 그러면. 아이템도 먹고 좀.
그러니까 이게 안 끌려 잘.
너가 못 끄는 거야.
아, 맞아. 그래서 몸으로 직접 가려고. <clears throat> 상어를 만날 위기를. 뭐야? 상어 있어요. 내꺼! 아, 씨발.
이거 다, 야, 솔직히 아이템 네트 다 내가 만들었는데 양보 좀 하지?
양보했잖음. 그래서 아이템 네트에 걸리기 전에 내가 몸으로 다 먹으려고.
한 거야? <laughs>
<laughs> 화면이 멈췄어.
나는 무슨 물건이든 안 먹어져.
윈도우 <laughs> 64 EXE가 응답하지 않습니다.
<laughs>
이거 스크린 캡처하면은 이런 흰색 화면 뜸.
문제가 있어, 이건.
게임 꺼졌어.
이게 꺼졌다고?
스카이프도 꺼졌어.
그건 내가 껐어.
그래? 문제는
게임 잘못 만들었는데, 이거.
엑스스펠 화면에서는 제대로 돌아오고 있어. <laughs> 이거 이대로 그냥.
그 화면 보고 해.
아쉽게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죠.
그러죠.
게임이 너무 안타깝네.
그지 같네.
인기도 지나왔는데 그지 같네.
<laughs>
저번에 그 개비스콘이 좀 더 나았어.
개비스콘이 좀 더 낫니? 나 양파를 지금 생으로 구워 먹으려고.
그러면은 그래, 방종이래. 끝내자 녹화를.
그래.
지금까지 저희는 누구예요?
전 에케고요.
저는
너 누구야?
나 누구지?
마음이야, 준이야, 뭐야?
덕지 못해?
<laughs> 어?
저는 준이었습니다.